어. 외분점하고 쉬는 시간 주던지 할게요. 원래 잘 안 주는데 어, 힘들어 보이니까. 그리고 어, 보내줄 테니까 어, 나머지는 영상 보내줄게요. 한번 보고 해보고 안 되면 뭐 개별 질문 해도 돼. 알겠죠? 외분점. 쌤이 지우는 동안 상상해봐. 한번 외분점. 외분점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제 그림을 잘 이용하면 좀 쉬우니까 이렇게 이렇게 에이비가 있어요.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. 음, 밖에 있는 점이야. 외분은 밖에서 나눈다. 좀 상상은 안 될 수도 있는데. 그래서 M 대 N. M이 N보다 클 때가 있고 또 M이 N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. 이건 뭔지 모르잖아. 그래서 중요한 거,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나오는데 뭔지 모를 때는 경우의 수를 나눠라. 당연히 M이랑 N은 같을 수 있어, 없어? 어, 여기서 같을 수 없고. 이렇게 에이비가 있어. M이 N보다 더 크네. 마음속으로 그려봐요. 지금 A, B를 그러면 A에서 시작하는 거예요. 끝나는 점은 B이고. 그러면 A에서 시작해서 갔다가 B로 가야 됩니다. 그 뜻이야. M이 N보다 크고. M 대 N. 얘 돼, 안 돼? 안 되지. 지금 M이 N보다 크다고 했으니까. 그래서 M 대 N. 이렇게. 요점. 저 점은 외분점이라고 해. A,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. 이 약속이에요. 됐죠? 그럼 얘 그림 그려지지? 이번에 M이 N보다 작대요. 그러면 M 대 N. 요점. 됐지? 그럼 우리는 저 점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거예요. 그럼 아까 똑같아. 이름 붙이고 식 나오죠? 어떻게? 에이엑스 대 비엑스는 M 대 N이라고. 얘도 식은 똑같은 거지. 됐지? 얘 한번 자세히 보여줄게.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 거리 어떻게 하자고? 큰 거에서 작은 거. 큰 거에서 작은 거. 이렇게. 근데 얘도 하면 결과가 똑같이 나와서 요거 하나 보여줄게요. 알겠죠? 그래서 얘 곱하고 곱하고 우리는 x가 궁금한 거야. 그래서 x끼리 몰아주고 아이고, 쏘리. 됐죠? 얘로 이제 나눠주면 뒤에 보여요? 이렇게 뒤에 보여? 수영이 보여? 내분점이랑 다른 점이 뭐야? 잘 보니까 어, 여기만 빼기. 다른 거는 모양이 같고. 어, 외분점은 B끼리 빼고 곱해서 어, 여기까지도 같고 어, 곱해서 곱해서 뺀다. 내분점은 B끼리 더하고 곱해서 곱해서 더한다. 요 느낌이고. 이거 이해됐지? 요 증명도 해보는 게 중요하고, 그러면 내분점 한번 했으니까 외분점은 조금 빠르게 이제 얘를 뭐로? 평면좌표로 하면 어떻게 나오겠어? 아까 했듯이 요 형태가 나오겠어요? 안 나오겠어요? 나오겠지. 그래서 예제를 보여주고 쌤이 예제를 보여주고 잠깐 쉬는 시간 줄게. 이제 한 두 개 정도 보여주고 아까 요거 재활용하자. 자, 얘를 이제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B. 됐죠? 어. 그러면 일단 기계적으로 하는 거. 이 대 일 써놓고 외분점은 B끼리 빼고 곱해서 곱해서 뺀다. 이렇게. 그래서 마오 Y좌표 B끼리 빼고 곱해서 곱해서 뺀다. 됐죠?
근데 무조건 그 앞, 그 B 먼저 곱해서 이 B 마이너스 A로 해야 되는 거예요, 순서가?
어.
반대로는 안 돼요.
어, 어, 그게 좋아요. 이게 섞이면 이제 나중에 틀릴 수도 있어서 꼭 선생님처럼 안 해도 되는데 자기가 안 틀리게 이야기를 붙여가면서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질문 잘했어요. 이런 건 이제 안 된다. 만약에 이제 뭐 이렇게 했어. 그 다음에 얘 먼저 했어. 그리고 얘랑 곱해서 뺐어. 얘랑 곱해서 빼면 이렇게 되지. 그럼 이제 다르게 나옵니다. 그치? 질문 잘했고. 어, 이해됐어요? 어, 잘했어요. 쌤도 요거 때문에 많이 틀렸었어, 학생 때. 그래서 안 틀리는 방법을 그냥 알려주는 거고, 또 자기가 선생님 설명이 만약에 어려우면 자기만의 방법도 만들면 돼요. 대신에 안 틀리게. 수영이 알겠어? 어. 질문 잘했고. 그래서 얘 이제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됐죠? 요거는 이제 기계적으로 하는 거고, 이제 그림을 그리면 안 틀려. 그림을 그리면. 얘는 지울게요. 자, 그래서 얘는 그림 일 육, 마이 마삼 위에다 그릴 거야. 칸이 없어서. 어, 미안. 너무 조금 작게 그리자. 이렇게 있어요. 좀 자, 얘는 외분점이니까 연장선 딱 그려놓고 됐죠? A, B를 그러면 A에서 시작하는 거예요. A, B를 하면 A에서 시작해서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. 그럼 밖에 있는 거야, 밖에. 그래서 이 대 일 요렇게. 요거는 말이 안 되잖아. 이 대 일은 말이 안 되잖아. 그리고 이 대 일은 안에 있는 점이라서 내분점이고, 우리는 이제 외분점, 선분 밖에 있는 점. 요거 됐어요. 그러면 이 대 일이니까 몇 대 몇이에요? 일 대 일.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다가 뭘 만들자고? 삼각형 만들고. 그러면 요 길이가 삼이야. 요 길이가 구고. 그러면 당연히 요 길이 몇이야? 구. 잘했어요. 요 길이 삼이고. 그러면 마삼에서 구만큼 내려왔어? 마십이. 마이에서 삼만큼 왼쪽으로 갔어요. 마오. 각자 나오지. 요 느낌. 됐죠? 어. 이제 그림을 이용해 나가면 문제 풀기가 더 쉬워져. 요거 됐어요. 그러면 요번엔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. 요거 하고 문제 하나만 더 하고 쉬는 시간 줄게요. 알겠지? 쌤이 욕심 안 부리고 가장 꼭 알아야 될 것들만 설명해 줄 테니까. 자, 외분점 Q라고 한번 해봅시다. 이번에는 그림이 조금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, 이제 일 대 이니까 A에서 시작해서 A에서 일 대 이로, 일 대 이는 말이 안 돼. 됐죠? 그래서 일 대 이 얘는 말이 되잖아. 됐어요? 그림 알아보죠? 어. 일 대 이 이렇게. 그럼 당연히 여기 일, 일 대 몇이야? 여기도 일 대 일이지. 그러면 요 길이 삼이고 요 길이 구고, 그러면 일에서 삼만큼 갔어. 사고. 육에서 구만큼 갔어요. 십오고. 이렇게. 이해됐죠?
공식은 마음속에 정확히 알아두되 그림을 더 이용하면 쉬워진다. 그 다음에 뭘 물어보냐면 자꾸 피큐의 뭐 길이 아니면 피큐의 중점. 그러면 중점. 이거 진짜 많이 틀리는데 중점은 어떤 점이겠어요? 피큐로부터 어, 선분 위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.
이제
선분 위에서 피큐 선분 위에서 일 대일로 뭐 하는 점?
네.
내분하는 점. 잘했어요. 그래서 중점은 나오면 평균. 중점은 평균. 빼면 안 돼. 막 빼서 이로 나누는데 빼면 안 되고, 그러면 길이의 절반이 나오는 거고, 평균은 단순히 더해서 나누기 이, 더해서 나누기 이. 이거 됐어요? 이제 딱 한 문제 하고 쉬는 시간 주고 어, 보내줄게요. 여기까지 다 이해됐어요? 이렇게. 요 직선 에이비 위에 어, 직선 에이비 위에 점 C가 있대요. 근데 이 대 이를 만족하는 점 C의 좌표를 구하래. 이거 됐죠? 그래서 공식 단순히 외우면 이제 이런 문제는 못 푸는 거예요. 됐어요? 또 이렇게 또 잘 안 줘. 시험에서는 어떻게 주냐면 이렇게 줘요. 방금 쌤이 지운 거를 얘를 만족하는 C의 좌표를 구하래. 됐죠? 그럼 이제 요식을 보고 이제 뭐가 나와야 되냐면 아까 쌤이 지운 거 에이씨 대 비씨는 여기서 일단 많이 틀려. 몇 대 몇?
네.
잘했어요. 이 대 일. 일 대 이로 해서 많이 틀려. 일 대 이로 써놓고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해보면 돼. 헷갈리면. 됐지? 이렇게 한 다음에 공식으로 하려고 해서 또 많이 틀려. 우리는 뭐 하면 돼? 그림을 그리면 돼요. 그림. 그래서 이 콤마 삼, 오 콤마 구 쫙 그려놓고. 됐죠? 그러면 에이씨 대 비씨가 이 대 일이래요. C는 직선 위의 점이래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게 경우의 수를 나누는 거야. C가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경우의 수를 나눠라. 이건 중요해. 어떻게 보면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해요. 모르면 경우의 수를 나눠라. 됐지? 그럼 이제 얘 맞춰서 그려나가는 거야. 이 대 일 말이 돼, 안 돼? 안 돼, 안 돼. 잘했고. 이 대 일 얘는 말이 되지. 그래서 이름 하나 붙여놓고 되니까. 그 다음에 이 대 일 말이 돼, 안 돼? 되지. 그래서 여기서, 여기도 이름 붙여놓고. 그래서 두 점의 좌표 구하면 돼. 이해됐죠? 얘부터 구해보자. 이 대 일이니까 일 대 일. 삼. 그럼 똑같이 삼 가면 되고 오에서 삼. 팔. 됐죠? 육. 그럼 육만큼 가면 돼요. 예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 어. 그 다음에 얘. 얘는 이제 헷갈리면 그림 그려놓고, 사실 얘도 그림 그리면 되는데 요렇게. 됐지? 이렇게 삼각형 그려놓고 삼을 이 대 일로 비례 배분. 그럼 한 칸당 일이야. 그래서 요 일이니까 오에서 일만큼 가서 왼쪽으로 사. 육을 일 대 이로 비, 비례 배분. 한 칸당 이야. 구에서 이만큼 내려갔어요. 칠. 이렇게. 됐지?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래. 두 점 사이의 거리. 그러면 또 그림 그려놓고 두 점 사이의 거리.
사, 팔. 얘도 잘 나오는 수예요. 일 대 이 대 잘했어. 루트 오. 사 루트 오. 이렇게. 이해됐어요? 어, 일 대 이 대 루트 오. 이거 잘 나오니까. 이해됐지? 그러면 어, 쉬는 시간 줄게요. 십 분 정도.